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즘 몇 주간 몸이 안 좋아서 촬영을 못했더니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제 가방 속 찐템을 좀 보여드릴 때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야무지게 들고 왔어요. 제가 연초에 구매하고 진짜 잘 들고 있는 가방이 이 르메르 포춘백인데요. 약간 이 가방은 마성인 것 같아요. 어떤 옷에 매도 잘 어울리고 좀 느낌 있어 보인달까? 제가 좀 심심하고 밋밋한 옷 좋아하잖아요. 그런 옷에 매치했을 때도 뭔가 착장을 완성시켜주는 가방이라서 되게 좋아해요. 사이즈가 미니도 있는 걸로 아는데 저는 미니 그 다음 사이즈고 이게 또 재질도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나파 가죽. 이 가방에는 좀 부드러운 양가죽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선택을 했어요. 안에 공간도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여행 가서도 진짜 잘 들었고 보따리 장수 마냥 이거저거 막 넣어도 이게 다 수납이 돼가지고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무겁지 않고 이게 몸에 이렇게 착 붙는 그런 맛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사이드 포켓이 하나 있는데 약간 짜투리 공간? 여기는 약간 립밤 같은 거 <laughs> 이렇게 넣어놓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 진짜 몸에 착착 감기는 타입이라서 너무 좋아. 지갑은 이 녀석을 질리지 않고 아직까지 잘 들고 있어요. 얘 명칭이 샤넬 클래식 지퍼 카드 홀더예요. 미니백에도 쏙쏙 잘 들어가고 좀 컴팩트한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앞에 한 칸이랑 뒤에 하나, 둘, 셋, 넷. 뒤에 네 칸 있고 너무 좋은 거는 여기 지퍼! 여기 지퍼로 되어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 지폐도 넣고 동전도 넣고 제가 차를 몰고 다니니까 발렛비, 주차비 이런 1,000원짜리들 이렇게 지갑에 많이 넣고 다닙니다. 얘는 질리지도 않고 제가 너무 잘 들고 다니는 최애 지갑입니다. 짠! 그리고 아직 여름이라 해가 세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선글라스도 좀 잘 챙겨 다니는 편이에요. 특히 여행 갔을 때는 완전 필수. 여기 선글라스 너무 가볍고 느낌 있고 또 여러분들한테 자랑하고 싶은 게 헤일리 비버 언니께서 쓰셨더라고요. 쉬버크라는 브랜드고 시드니에서 시작되는 브랜드거든요. 제가 이 선글라스를 쓴다고 헤일리 비버 언니처럼 되진 않지만 일단 선글라스가 되게 가볍고 세련됐어요. 어떤데? 저 요즘 너무 또 어두운 선글라스는 싫더라고요. 그냥 침침해 눈이. 그래서 어느 정도 투명도가 있는 선글라스라서 또 마음에 들고 그리고 주변에 둘러보면 거의 뭐 젠틀몬스터나 뭐 셀린느나 뭐 샤넬 뭐 다 비슷비슷한 선글라스를 쓰는데 좀 남들이랑 겹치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도 마음에 들어요. 또 되게 가볍고.
그리고 짱 귀여운 제 화장품 파우치를 털어볼 건데요. 얘 레스포삭이랑 헬로키티랑 콜라보레이션 했을 때 그때 인기가 너무 많아서 다 품절된 요 녀석을 제가 웃돈 주고 크림이었나 번개장터였나 아무튼 웃돈 주고 <laughs> 구매를 했던 약간 눈물겹지만 사랑스러운 <laughs> 파우치고요. 수납 공간이 되게 넉넉해요, 얘도. 그래서 이거저거 화장품 다 때려 넣기가 좋고 또 앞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여기다가 뭐 <laughs> 간식이라든지 이런 미니 면봉 파우치에 넣고 다니면 되게 유용하거든요. 다이소에서 이런 얇은 면봉 사가지고 이렇게 챙겨 다니면서 눈곱 제거하거나 입술 안쪽 닦거나 하는 <laughs> 용도로 되게 유용해요. 그래서 이 파우치에는 뭘 넣고 다니냐. 이거는 웬만하면 파우치에 꼭 넣고 다니는 것 같아요. 진짜 민낯용으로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컬러 립밤. 왜냐면 외출할 때마다 풀메를 하지 않으니까 저는 그냥 쿠션만 바르고 나가는 날도 되게 많거든요. 그때 얘를 생각 없이 발라주기가 너무 좋아요. 이게 되게 촉촉하기도 하면서 얼굴에 생기를 확 밝혀줄 수 있는 이런 컬러 립밤이 색깔이 되게 예뻐도 바르면서 되게 물러지거나 뭉개지거나 컬러가 좀 뭉쳐서 발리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얘는 되게 탄탄하게 발리면서 물기 있고 촉촉하게 발색이 예쁘게 되는 립밤이라서 시중에 나와 있는 컬러 립밤 중에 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쌩얼용으로 <laughs> 너무 잘 바르고 다니는 그런 컬러 립밤이라 완전 추천드리고 쿠션은 여름 내내 설화수 걸 너무 잘 썼어요. 엄청 꼬질하고 <laughs> 더럽기는 한데 <laughs> 너무 잘 써가지고 제가 요즘 선호하는 베이스 메이크업이 기초를 되게 촉촉하게 하고 쿠션은 약간 얇고 산뜻한 타입, 약간 세미 매트지만 속건조는 느껴지지 않는, 저는 너무 매트하면 좀 못 쓰거든요. 산뜻하면서 수정 화장 많이 할 필요 없고 그런 쿠션을 좋아하는데 완전 설화수가 딱이에요. 컬러는 바닐라 컬러. 진짜 되게 얇고 산뜻하게 발리면서 이게 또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한두 번 스펀지 꾹꾹 해가지고 얼굴 전체에 다 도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유지력이랑 지속력이 좋아서 수정 화장도 밖에 나가면 거의 안 하거든요. 진짜 너무너무 여름 동안 잘 쓴 쿠션. 여러분, 저 블러셔 진짜 좋아하잖아요. 올여름에 제일 잘 썼던 블러셔 두 개. 그냥 최근 영상도 그렇고 그냥 제가 외출할 때도 거의 이 두 놈만 번갈아 가면서 썼어요. 둘 다 색감이랑 발림성이 진짜 말도 안 돼. 먼저 이 베이비 핑크 컬러, 이 조르지오 아르마니 치크 틴트 53호 봐주시기. 얘가 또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되게 투명하면서 물 머금은 수채화 발색이어가지고 이거 그냥 볼에 진하게 바르지 않더라도 눈 밑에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얹어주면은 투명하면서 맑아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이 돼서 그 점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사람이 되게 생기 있어 보이는 느낌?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베이비 핑크 치크인데 진짜 발림성이 진짜 좋아서 그냥 웬만한 도구 안 쓰고 그냥 손가락으로도 잘 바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중국 브랜드 블러셔인데 릴스 보고 반해가지고 <laughs> 구매 대행으로 샀거든요. AGTK 이렇게 부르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귀여운 동글동글한 이런 스펀지 팁이 달려있고 얘는 완전 사랑스러운 베이비 피치 컬러. 사실 이런 블러셔가 시중에 많은데도 요놈들을 좋아했던 거는 발림성이 진짜 좋아요. 이게 색깔이 예뻐도 볼에 잘 발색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되게 뭉쳐서 발리거나 밑에 있는 베이스를 많이 망가뜨리는 제품들이 많은데 얘네는 그렇지가 않아. 진짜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여름 동안 많이 사랑했다. 이거 진짜 요물이에요. Fwee One Minute Ready Lip Serum인데 말 그대로 lip serum이어가지고 립밤 바르고 그 다음 lip 제품 바를 때 막 뭉치거나 색이 표현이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입술에 수분감만 싹 머금게 해주는 그런 베이스? lip 메이크업 수정할 때나 아니면 lip 바르기 전에 얘를 쓱 발라주면은 그 다음 단계의 lip 제품 발색도 되게 잘 되고 약간 잔여감이나 뭉침 없이 다음 lip 단계 표현도 되게 잘해줘가지고 정말 정말 유용하게 잘 썼어요. 각질도 잠재워주면서 수분 충전도 되고 아무튼 가볍게 쓸 수 있는 lip serum. 그리고 얘는 hand serum인데 막 여름에 손 씻고 건조하기는 한데 너무 끈적이는 핸드크림이나 이런 거 바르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요거 쓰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허스텔러 니어바이 4 Hand and Neck Youth Serum. 진짜 말 그대로 세럼이어가지고 이렇게 발랐을 때 되게 silky하게, 그러니까 수분감 싹 머금은 silky한 그런 피부가 돼서 너무 좋아요. 이게 또 향기가 되게 좋다요. 약간 하얀 꽃에서 날 것 같은 그런 floral 머스크 향이어가지고 되게 좋고 그렇다고 향이 너무 강하지도 않아서 끈적이는 핸드크림 싫다 하면은 이 녀석 완전 추천합니다. 향기도 되게 좋아요. 또 향기템 보여드린 김에 저 이렇게 조그만한 미니어처 향수 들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엽잖아요. 큰 향수 사면서 딸려 들어온 것 같은데 이 메종 마르지엘라 Lazy Sunday Morning 이 향도 진짜 좋아요. 좀 깨끗한 침구 시트에서 날 것 같은 그런 뽀송뽀송한 향? 은방울꽃이랑 화이트 머스크가 이렇게 섞여 있어서 좀 깨끗하면서 포근한 느낌이 드는 향인 것 같아요. 그런 향 좋아하시면은 얘도 되게 잘 맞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로 화이트 계열 옷이나 뭐 리넨 소재나 깨끗해 보이고 싶은 날은 이 향을 잘 뿌리고 다녀요. 또 되게 조그만해서 파우치에 넣고 다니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얘는 진짜 너무 잘 썼지. 너무 주구장창 뿌려가지고 얼마 안 남았는데 샤넬 레드 까멜리아 Serum in Mist거든요. 이거는 안에 레드 까멜리아 오일이랑 water랑 두 가지 층으로 있어가지고 쓰기 전에 흔들어가지고 얼굴에 뿌리면 되는 미스트인데 진짜 촉촉하고 피부가 되게 예뻐 보이는 그런 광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제가 미국 여행 갔을 때 비행기 14시간, 15시간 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그 건조함을 막아주는 저에게 오아시스 같았던 그런 미스트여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고 잘 뿌리고 있어요. 그리고 수정용으로도 너무 좋은 이런 미니 파우더 팩트. 조그만해가지고 너무 편한데 이게 안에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퍼프는 좀 너무 뻣뻣하다 해야 되나? 아무튼 조금 별로여가지고 안에 퍼프는 다른 걸로 바꿨어요.
코 모공이나 눈가 주름 끼임이나 이런 거 이렇게 톡톡 두드려가면서 살포시 수정 보정을 합니다. <laughs> 또 오래 외출했을 때는 특히 잘 들고 다니고요. 그리고 요즘 제가 너무 좋아하는 립 조합. <laughs> 지금도 그렇게 발랐거든요. 그 하트퍼센트에서 라인 프루프 립 펜슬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얘가 훨씬 지속력도 좋고 이게 또 컬러가 너무 예뻐. 로즈빛의 MLBB 컬러여가지고 웬만한 립에 다 잘 어울리고 입술에 푸르딩딩하거나 약간 시끄무리한 거 그거 커버 잘해줘요. 그리고 일단 되게 잘 발리고 smudging도 잘 되고 이렇게 쉽게 쉽게 잘 바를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이거 컬러 너무 예뻐요. 팁토우 소르베 틴트인데 포슈즈 하트 컬러. 너무 사랑스럽죠, 컬러. 제가 이 컬러를 왜 좋아하냐면 제가 진짜 너무 사랑하는 <laughs> lip and cheek가 요 샤넬 헬시 핑크거든요. 근데 얘랑 컬러가 진짜 흡사해요. 샤넬 헬시 핑크의 이런 틴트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사랑스러움이 되게 비슷해요. 물론 제형 때문에 약간 느낌이 달라 보일 수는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그 무드를 닮은 컬러라서 요즘 이 토슈즈 하트를 엄청 잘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게 물 틴트지만 약간의 오일리한 느낌이 살짝 있어가지고 끈적임 없이 촉촉하면서 약간 산뜻한 느낌? 그리고 저는 이런 뉴트럴한 핑크 베이지 컬러를 워낙 좋아해서 데일리로 진짜 잘 바르고 있어요. 요즘 진짜 좋아하는 틴트 중에 하나. 그리고 얘도 파우치에 꼭 넣고 다니는데 얘가 아이섀도우용으로 나온 듀얼 브러쉬일 거예요. 픽 건데 저는 이걸로 립 바르는 게 좋더라고요. 섀도우용으로 쓰기에 저한테는 조금 작아서 이게 립 바를 때나 립 수정용으로 쓰니까 딱 좋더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크게 크게 이 브러쉬로 발랐다가 그 다음엔 이 포인트 브러쉬로 좀 디테일하게 수정해주는 걸 좋아해요. 그 다음에 나의 사랑 괄사. <laughs> 얘는 에클라도 제품이고 저는 마켓컬리에서 구매를 했었거든요. 얘가 그냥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마사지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긁어주면서 두피 풀어주기도 너무 좋고 그냥 빗처럼 머리 빗어주기도 괜찮아. 이게 또 되게 가벼운 우드 괄사여서 파우치에 넣어놓고 그냥 좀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여기 풀어주면 너무 시원해. 목빗근. 이 쇄골 풀어주면 되게 좋거든요. 여기에 독소가 많이 뭉치고 배출이 안 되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쓱쓱 너무 세게 말고 친구가 약속에 좀 늦는다 하면 이렇게 겨드랑이 풀어주면서 기다리는 거지. <laughs> 그래서 밖에서 이러고 있는 사람이 보이면 저예요. 제가 요즘 머리를 기르고 있어서 머리끈이나 집게핀이 완전 필수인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피읍 건데 이 패턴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색감도 그렇고. 그리고 이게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그 부분도 안심이 되고 얘도 진짜 어느 옷에나 어느 스타일에나 이렇게 찰떡으로 매치하기가 좋은 집게핀이에요. 그렇고요.
그리고 여러분, 없으면 손 떨리는 제품 뭐예요? <laughs> 제가 맞춰볼까요? 이어폰이랑 보조 배터리. 진짜 이거는 외출할 때 없으면 그렇게 불안하고 집에 오가는 길이 그렇게 쓸쓸해요. 근데 요즘 제 에어팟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자꾸 한쪽만 배터리가 금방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이 에어팟 맥스를 잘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좀 밋밋한 것 같아서 얘 옷도 입혀줬어요. 얘는 마가린 핑거스에서 샀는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보조 배터리. 얘는 맥세이프용이어가지고 이렇게 착 붙어요. 이렇게. 충전도 잘 되고 사이즈도 아담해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좋고 그래서 얘는 두 개 가지고 있어요. 너무 든든해. 그리고 제가 쓰는 핸드폰은 아이폰 16 프로예요. 막 케이스 이거저거 맞다리 갖다리 많이 썼는데 그래서 돌고 돌아 순정 실리콘 케이스로 <laughs> 돌아왔어요. 근데 저는 이 연핑크 실리콘 케이스가 제일 예쁘더라고요. 좀 질리지 않게 쓰기 좋고 확실히 정품 실케가 좀 때도 덜 타는 것 같고 되게 튼튼해요. 그리고 실제로 쓰는 폰은 이건데 외출할 때 사진 많이 찍는 용도는 이 아이폰 XS 잘 쓰고 있어요. 사진 찍는 법이나 이 아이폰 색감이나 이런 건 제가 예전에 올렸던 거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틈새 홍보. 그리고 제가 예전보다는 많이 나아졌지만 파우치 이거저거 담아서 <laughs> 들고 다니는 병이 약간 있어요. 이렇게 투명한 지퍼백에 좀 필요한 거, 이런 응급 키트 같은 거 들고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이런 거 담아두고 필요할 때 꺼냈으면 약간 희열이 있어. 저 같은 사람 있나요? <laughs> 여기에 뭐 알코올 스왑이라든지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약국템인데 눈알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안약이에요. 막 요즘 눈이 좀 뿌옇거나 뻑뻑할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 잘 뿌려줍니다. 약간 쿨링이 되는 안약이에요. 그리고 비타민도 들어있어. 그리고 조금 더 촉촉하게 립을 보습하거나 약간 글로스 립으로 막 바꿔버리고 싶을 때 <laughs> 그때 이 글로시의 제품 얹어주면 되게 촉촉하고 예뻐져요, 입술이. 그리고 이런 귀여운 머리끈도 있고. 그리고 이 껌 진짜 맛있어. 지금 살짝 더워서 약간 흐물흐물해지긴 했는데 이 껌 알아요? 이거 미국에서 파는 껌인데 이거 씹으면 입이 진짜 시원해져. 근데 맛있게 시원해져. <laughs> 저는 이거 남편이 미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껌이어가지고 이거 사왔는데 스우파 보니까 스우파에서도 껌을 맨날 씹으시는 그 미국 댄서분이 이 껌 씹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내적으로 반가웠어요. 저희 부부는 되게 좋아하는 껌입니다. 그래가지고 입이 좀 칼칼하거나 입냄새가 날 것 같다, 단내가 난다 하면은 <laughs> 이 껌을 잘 씹어줘요. 그리고 얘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꿀템인데 이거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을 거예요. 아, 이 민트향 너무 좋아. 이거 좀 기분 빡칠 때 이렇게 관자놀이에나 이런 데 발라주면은 너무 시원하고 사람이 좀 차분해져요. 빡칠 때 이런 관자놀이에 발라줘야 돼. 너무 시원해지면서 기분이 편안해집니다. 저는 약간 이런 힐링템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제 가방 속 찐템들 탈탈 털어 보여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오랜만에 영상 촬영하면서 수다 떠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관리 잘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